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 가지쌤입니다. 삼 강 결혼생활의 주의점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결혼 생활에 있어서 주의점이 한두 가지는 물론 아니겠죠. 그거는 차후에 제가 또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으로 크다고 생각하는 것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결혼 생활의 가장 큰 주의점 중에 하나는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 그런데 여기에서 많이 이 부분을 놓치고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연애 때 말하지 않아도 간단한 몇 가지들은 알 수 있기 때문에 말하지 않으면 몰라? 이러면서 싸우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어, 가장 일 번 내는 규칙이 뭐냐 하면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것 때문에 두 번째 일어나는 일들이 오해라는 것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오해라는 것들 때문에 실제적으로 처음에는 시작할 때는 작은 거였지만은 이게 점점 점점 커져서 굉장히 오래된 굉장히 큰 갈등으로 변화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필요한 것들, 원하는 것들, 좋아한다, 싫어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건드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참 신기하죠. 어, 때때로 자녀를 키우다 보면 자녀를 혼내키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자녀를 지나가는 사람이 아래 위로 훑어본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상당히 기분 나쁘죠? 또 한 가지 있죠. 어, 남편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친구들한테 가서 때때로 아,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이런 것 때문에 난 너무너무 힘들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친구들이 어, 그래 내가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 어? 그렇게 하면 기분 좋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 그래? 그런 면들이 힘들 수도 있겠네. 근데 내가 볼 때 이런 면도 참 좋던데? 라고 얘기를 해줘야 그 사람이 마음에 힘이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남편, 내 아내, 또 내 부모, 내 형제, 내 자녀는 나만 흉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흉을 봐도 딴 사람이 같이 흉을 보면 기분 나쁜 게 그게 내 부모, 또 내 형제, 또 아내나 남편, 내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분들은 두 분이 이제 연애 시절에 또 내지는 또 신혼 시절에 어, 이야기를 하는 과정 중에 자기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형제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어, 그때 참 조심해야 되는 게 같이 맞장구를 치면 안 된다는 것이. 그것 때문에 나중에 크게 싸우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이혼해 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떤 경우는 이 이혼해라고 하는 말은 아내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이혼해 이 소리는 진짜 이혼해자라는 것보다는 나 너무 힘들어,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줬으면 좋겠어, 나한테 잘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말인데, 이제 갈등이 심화되고 힘들어지니까 그거 갖고는 그렇게 얘기해도 상대가 알아주지 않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협박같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 이혼해 라고 하는 그런 단어들을 사용을 하는데, 사실은 그 이혼해라는 단어를 계속 사용하면 사실 좋은 것보다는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혼해라고 하는 그 직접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상담하다 보니까 여자분들만 이혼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분들도 이 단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있으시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남편이나 아내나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 남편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아내가 또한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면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도 이 이혼해 그거는 결혼의 바닥을 흔드는 단어이기 때문에 어떤 행동에 대해서 이 부분이 좀 그래, 이 부분이 좀 그래 라고 말하는 거하고 이제 이혼해서 이 바닥을 흔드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의 단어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 어, 어떤 분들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음, 부부간의 갈등을 어, 하게 되는 때가 있죠. 어떤 면에서는 이 갈등도 당연한 것이고 또 잘 사용을 하다 보면 더 오히려 그 문제들을 잘 해결하다 보면 성숙해지는 그런 과정 또는 상대를 이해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것이 나쁜 것으로만 해석이 되어지면 결혼을 흔드는 그러한 일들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 상의를 누구랑 하게 되느냐 하면 대부분 어, 친구들이랑 주로 많이 하겠죠. 상의를 친구나 아니면 직장의 친한 동료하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한쪽 얘기만 듣게 되는 것이다 보니까 이제 어, 당신 말이 옳아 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감정에 공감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문제가 더 생각지도 않게 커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내 말이 맞다 그랬어. 내 감정이 맞다 그랬어. 그러면 상대는 잘못한 것이라고 이제 해석을 하게 돼서 관계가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드물게 어떤 경우가 있느냐면 부부간의 문제를 때로 엄마하고 가서 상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남편이 본인 엄마에게, 또 아내가 본인 엄마에게 가서 어, 상의를 한다고 상의를 한 게 어떻게 보면 잃은 것 같이 되겠죠. 일러 바친 것 같이 돼가지고 감정이 아주 격하게 악화가 되어지고 또 한편으로는 어, 가족 싸움까지 일어나서 어, 회복하는데 굉장히 힘이 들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요즘에는 상담소도 많이 있고 하니까 부모님들한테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부모님들 잠 못 주무세요, 밤에. 밤에 잠 못 주무시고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쪽 얘기만 듣고 어, 며느리를 내지는 사위를 미워하게 되는 그러한 어, 경우들까지 생기기 때문에 절대로 부모님들에게 가서 얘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상담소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결혼 생활에 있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몇 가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